구룡포, 슬픈 근대의 역사가 남아있는 동해안의 대표 항구. 꾸덕꾸덕 익어가는 생선이 있다. 과메기를 두고 하는 말이다. 과메기는 겨울 해풍을 맞으며 얼었다 녹았다 반복하며 쫀득쫀득한 맛을 내는 포항의 대표적인 먹을거리다. 과메기 주산지는 동해안의 대표적인 어업전진기지 구룡포다. 찬바람이 불면 구룡포는 과메기의 나라가 된다. 구룡포는 과메기뿐만 아니라 숱한 이야기가 익어가는 곳이다. 구룡포는 분주한 항구다. 크고 작은 어선이 수시로 물길을 가르며 포구로 드나든다. 어판장엔 오전 다섯 시 삼십 분 무렵이면 선어를 가득 실은 트럭이 들어오고 빨간 모자를 쓴 경매사와 경매인들로 북적거린다. 여섯 시가 되면 경매사가 종을 울리며 경매가 시작된다. 딸랑딸랑 울리는 종소리는 구룡포의 아침을 흔들어 깨우는 소리다. 구룡포는 근래 텔레비전 드라마에 자주 등장하면서 관광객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다. 주말이나 피서철에 구룡포의 도로는 전국에서 몰려온 차량으로 붐빈다. 구룡포는 왜 이렇게 주목을 받으며 찾아오는 사람이 많을까? 구룡포에는 다른 곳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독특한 분위기가 있다. 구룡포에는 청동기 시대의 것으로 추정되는 고인돌이 있고 천사백 년 전에 군마를 키우던 국영 목장이 있었으며 고려시대에 외적을 방어하기 위해 쌓은 성이 있었다. 이런 기록을 볼 때 구룡포는 선사시대부터 사람이 살았고 신라와 고려시대는 군사적인 거점이었음을 알 수 있다. 그 후로는 눈에 띄는 기록이 남아있지 않다. 이웃한 장계가 조선의 대표적인 유배지임을 감안한다면 바람 센 동해안 마을에 특별한 역사적 사건이 있을 가능성은 별로 없을 것이다. 십구 세기 말까지 구룡포는 한적한 어촌이었을 뿐이다. 하지만 한반도를 향한 일본의 침탈이 노골화되면서 구룡포의 운명은 바뀐다. 구룡포 주변의 풍부한 어자원과 포구로서의 좋은 입지 조건이 문제였다. 세상 어디나 자원이 풍부하고 교통이 좋은 것은 침탈의 대상이 되기 쉬운데 구룡포가 그러했다. 일본은 천팔백팔십구 년 조일 통어 장정을 체결해 사전조사를 통해 구룡포 근해에 굉장한 어자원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구룡포에 조성된 일본인 이주어촌. 구룡포 앞바다에 일본 어선이 본격적으로 나타난 것은 천구백이 년이다. 야마구치현 도열하군의 어선 오십여 척이 도미를 잡으려고 온 것이다. 사 년 후 천구백육 년에는 가가와현의 어선 팔십 척이 고등어를 잡기 위해 출현했고 고등어 성어기가 되자 어선과 운반선 이천여 척이 몰려왔다. 구룡포 앞바다를 일본 어선이 뒤덮은 것이다. 이에 편승하여 슬금슬금 구룡포에 자리 잡은 일본인 이주자는 천구백삼십삼 년에 이백이십 호가 되었다. 이후 정어리 어업이 성행하면서 구룡포는 그 중심지가 되었다. 일본은 조선 침략의 첨병 역할을 하고 조선 어민을 동화시키기 위한 목적으로 포항과 구룡포 등 한반도 연안 곳곳에 이주어촌을 조성했다. 구룡포에는 세토 내에 인접한 가가와현 사람들이 다수 이주했다. 그 이유는 해양 생태 조건이 세토 내해와 비슷해 같은 어구와 어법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 고려 때부터 약탈을 일삼았던 지역이라 낯익은 바다라는 점, 부산을 거쳐 시모노세키를 지나 자신들의 고향으로 갈 수 있는 가장 가까운 곳이라는 점 때문이다. 일본인들이 몰고 온 변화의 바람은 구룡포에 큰 충격을 던졌다. 항구를 만들자 더 많은 어선이 몰려왔고 도로가 건설되었으며 상가와 주거지, 공원이 조성되었다. 이십 세기 초엽은 구룡포 역사에서 충격이자 분기점인 셈이다. 방파제 완공되면서 일본인들의 엘도라도 돼. 구룡포에서 전망이 가장 좋은 곳은 구룡포 공원이다. 계단을 따라 공원에 올라가면 구룡포 앞바다가 한눈에 들어온다. 여기에 큰 비석 하나가 서 있지만 비문을 읽을 수는 없다. 누군가 비문에 시멘트를 덧칠한 것이다. 이 미묘한 비석에 구룡포에 슬픈 근대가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비석의 주인공은 도가와 야사부로라는 인물이다. 천구백팔 년 구룡포로 온 도가와는 총독부를 설득해 구룡포 항구 건설을 주도했고 구룡포 어업조합을 창립했다. 한마디로 구룡포 개발을 주도한 인물이다.
구룡포의 핵심 시설인 방파제는 천구백이십육 년에 백팔십 미터가 완공되었지만 태풍으로 파손되어 천구백삼십오 년에 복구되었다. 현재 방파제가 시작되는 지점에는 천구백삼십오 년 삼월에 세워진 구룡포항 확축공사 준공비가 있다. 도가와는 해산물 운송로를 확보하려고 구룡포에서 포항으로 가는 도로를 닦았다. 항만과 도로가 만들어지면서 구룡포는 일본인들에게 엘도라도가 되었다. 구룡포의 이주 일본인들은 도가와의 공덕을 기리기 위해 일본에서 규화목을 가져와 천구백사십사 년에 송덕비를 세웠다. 자신들의 나라가 곧 패망할 것이라고는 전혀 예상하지 못한 처사였다. 결국 이 비석은 우리에게 수탈과 치욕의 상징이 되었다. 한국전쟁이 끝난 후 이 비석을 그대로 둘 수 없었던 대한청년단원들이 비문에 시멘트를 쏟아부었다. 관광객으로 붐비는 구룡포 공원과 근대문화 역사 거리는 구룡포가 일본인들의 이주어촌이 되면서 조성된 공간이다. 구룡포 공원은 원래 일본인들의 신사가 있던 곳이다. 일제강점기 때 종로 거리 혹은 선창가라 불린 근대문화 역사 거리에는 상점, 요리점, 여관, 병원 등이 즐비했다. 포항 원도심에도 일본인들의 거주지가 있었지만 전쟁과 도시화를 거치면서 대부분은 사라졌다. 반면에 구룡포는 전쟁의 참화를 비켜가고 개발 과정에서도 소외되면서 일본인 거주지의 형태가 웬만큼 남게 되었다. 그리고 포항시가 이를 보수하고 정비해 역사체험 공간으로 조성하면서 영화나 텔레비전 드라마의 촬영지로 인기를 끌고 있다. 이 거리에 있는 구룡포 근대 역사관은 그냥 지나칠 수 없다. 이 역사관은 가가와현 출신으로 구룡포에서 큰 부를 일군 하시모토 젠기치의 이 층 목조 살림집이다. 하시모토는 천구백구 년 구룡포로 이주해 다섯 척의 선박을 운영하면서 선호 운반업, 대부업, 유비공장, 담배점, 철공소 등을 문어발식으로 경영해 큰 돈을 벌었다. 이 집을 짓기 위해 일본에서 건축자재를 갖고 왔을 정도다. 남의 나라에 와서 어자원을 수탈해 유세를 떨쳤던 일본 부자가 어떻게 살았는지 이 집을 통해 생생하게 확인할 수 있다. 구룡포와 포항을 연결하는 철도 건설을 일본인이 구상했다는 이야기가 전한다. 구룡포와 포항의 거리는 약 이십 킬로미터다. 당시 일본의 기세를 고려한다면 개연성이 충분하다.
일본은 부산에서 포항까지 연결하는 동해 남부선을 완공했고 동해 중부선을 건설하기 위해 교각을 설치하고 굴을 뚫는 등 상당한 준비를 하는 도중에 패망했다. 물론 그 구상이 물거품이 되고 일본인들이 이 땅에서 물러난 것은 핍박받던 구룡포 사람들에게 큰 다행이라겠다. 천구백칠십 년대 인구 삼만 오천여 명이나 될 정도로 번성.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일본이 태평양 전쟁에서 패망하고 한반도에서 일본인들이 떠난 후에도 구룡포의 활기는 여전했다. 풍부한 어자원과 잘 정비된 항구는 구룡포를 동해안의 대표적인 항구로 유지하게 하는 기반이 되었다. 현재 구룡포의 인구는 만 명이 채 안 되지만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삼만 오천여 명이나 되었다. 한때 구룡포에 가면 개도 만 원짜리 지폐를 물고 다닌다는 얘기가 있을 정도로 구룡포는 번성했다. 포항이 부럽지 않았고 구룡포의 항구는 포항의 항구보다 활기가 넘쳤다. 구룡포 항에는 다양한 생선이 들어오고 위판된다. 한 예로 대게하면 영덕 대게를 떠올리지만 사실은 전국에서 가장 많은 대게가 들어와 위판되는 곳이 구룡포항이다. 구룡포의 목 좋은 횟집은 대부분 대게를 주 메뉴로 팔고 있다. 왁자지껄한 구룡포 시장에 가면 웬만한 생선은 다 있고 싼 가격에 살 수도 있다. 구룡포는 광복 이후 천구백칠십 년대까지 포경업이 꽤 성행한 곳이다. 구룡포읍 행정복지센터 앞마당에 있는 제일 동곤호라는 포경선이 구룡포가 과거의 포경기지였음을 말해준다. 구룡포는 뭐니뭐니 해도 과메기의 고장이다. 과메기를 빼놓고 구룡포를 얘기하는 것은 어불성설이다. 겨울 한철 과메기를 팔아서 일 년 내내 먹고 사는 사람이 꽤 있다. 코로나십구 사태 이전인 이천십칠 년에는 과메기 매출액이 약 오백육십억 원이었다. 과거에는 바닷가 덕장에서 과메기를 건조하는 모습이 구룡포의 상징이었지만 이제는 사라진 옛 풍경이 되었다. 지금은 과메기 공장에서 깨끗하고 위생적으로 건조한다. 세월은 과메기를 만드는 방식도 바꿔놓은 것이다. 원래 과메기는 청어로 만들었지만 청어가 잡히지 않자 꽁치로 대체되었다. 얼마 전부터는 구룡포 연근해에 그렇게 많던 꽁치의 어획량도 줄어들자 원양에서 들어오는 꽁치로 과메기를 만들고 있다.
그렇다고 청호 과메기가 사라진 것은 아니다. 청호 과메기 맛을 잊지 못해 찾는 이들이 있어 적은 양이나마 유통되고 있다. 지역 내에서만 유통되던 겨울철 별미가 전국적으로 유통되리라고 생각한 사람은 거의 없었다. 과메기는 겨울이 되면 홈쇼핑, 포털사이트 택배 등 다양한 경로로 전국에 팔려나간다. 앞으로 과메기가 어떻게 변신할지는 아무도 모를 일이다. 어자원 감소는 구룡포의 골칫거리다. 최근에는 예전처럼 많은 고기가 잡히지 않는다. 일각에서는 어자원의 남획이 원인이라고 하지만 기후변화로 수온 등 바다 생태계가 바뀐 게 주원인이라는 의견이 우세하다. 어만리 호천리라는 말이 있다. 하룻밤 사이에 바닷고기는 만리를 가고 호랑이는 천리를 간다는 뜻이다. 고기는 수온에 그만큼 민감하다. 바다 생태계가 바뀌면서 수온도 바뀌고 수온을 따라 고기도 움직이는 것이다. 어자원 감소는 구룡포뿐만 아니라 국내 모든 바닷가 마을의 공통 숙제다. 문제가 있으면 해결책도 있기 마련이다. 구룡포에 닥친 이 어려움을 어떻게 풀어나갈지 지켜볼 일이다. 고인돌과 주상절리. 아홉 마리의 용이 하늘로 올라갔다는 전설이 서려있는 구룡포에는 아득한 옛 이야기가 곳곳에 남아있다. 구룡포에 남아있는 가장 오래된 유적은 강사리에 있는 고인돌이다. 구십 톤이 넘는 이 고인돌을 통해 청동기 시대의 구룡포에 꽤 큰 규모의 공동체가 존재했다는 것을 짐작할 수 있다. 강사리 바로 옆에는 고래의 전설이 살아 숨쉬는 다무포 마을이 있다. 강사리의 고인돌과 다무포의 고래를 연결하면 이 마을에 고래 사냥을 하던 선사인들이 살지 않았을까 하는 상상의 날개를 펴게 된다. 구룡포 삼정리 구룡포 해수욕장 근처에 가면 특이한 지질현상인 주상절리를 볼 수 있다. 주상절리는 화산에서 분출한 용암이 지표면에 흘러내리면서 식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규칙적인 균열이 생겨 형성된 것이다. 우주는 지구를 저질러 놓고 용암 같은 점액질의 시간을 흘려보냈다 는 시구절이 떠오르는 곳이다. 구룡포의 주상절리는 화산이 폭발하면서 용암이 분출되다가 갑자기 멈춘 듯한 독특한 형상을 하고 있다.
석병리, 동해안의 땅끝 마을. 바람이 거센 바닷가 근처는 날렵하고 튼튼한 말을 키우기 좋은 적격지다. 거센 바람 속을 달려본 말들은 바람보다 빠르게 더 멀리 달릴 수 있을 터이다. 바로 조선 최고의 군마를 키우던 국영목장이 구룡포에 있었다. 지금은 말을 방목해 키우던 석성의 흔적만 남아있다. 석성은 구룡포읍 석문동에서 동해면 발산리까지 호미반도를 가로지르는 칠 점 팔 킬로미터 구간에 높이 이에서 삼 미터로 쌓았다니 그 규모를 짐작할 만하다. 삼국유사 등의 기록을 보면 석성은 약 천사백 년 전에 쌓았을 것으로 추정되며 천구백오 년 을사늑약 이후에 폐쇄되었다. 이 구간의 약 사 킬로미터는 말목장성 탐방로로 조성되어 있다. 호젓한 산길을 따라 걷다 보면 지축을 울리는 말발굽 소리가 들리는 듯하다. 국영목장에서 성장하며 훈련받은 군마들은 한반도 곳곳을 달리며 용맹을 떨쳤을 것이다. 해발 이백오 미터의 석성 정상에 오르면 봉수대 터를 만날 수 있고, 봉수대 터 옆에 있는 전망대에서 구룡포와 호미반도 능선, 영일만을 한눈에 조망할 수 있다. 전남 해남에 땅끝 마을이 있듯이 경북 구룡포에도 땅끝 마을이 있다. 한반도의 동쪽 끝은 구룡포읍 석병리다. 아홉 마리의 용이 하늘로 올라갔다는 지명은 아무 곳에나 붙일 수 없다. 아홉 마리 용이 뿜어내는 기운을 감당할 수 있어야 비로소 구룡이라는 이름을 부여할 수 있다. 구룡포에 가면 지명을 감당할 수 있는 기운이 넉넉히 느껴진다. 비록 일제강점기의 아픔이 남아있지만 구룡포의 장구한 역사를 생각하면 그 기간은 찰나에 지나지 않는다. 구룡포의 오랜 역사와 자연, 그리고 사람들의 의지는 그 아픔을 치유하고 새로운 구룡포를 꾸준히 만들어왔다. 무엇보다 구룡포는 태양이 사는 곳이자 늘 푸른 바다와 동의어가 아닌가. 결코 마르지 않는 영원한 생명력이 구룡포를 늘 새롭게 만들어갈 것이다.